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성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유다인들이 그분을 두고 수군거리기 시작하였다. 그들이 말하였다. 저 사람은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닌가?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도 우리와 알고 있지 않는가? 그런데 저 사람이 어떻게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라고 말할 수 있는가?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끼리 수군거리지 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지 않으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 그리고 나에게 오는 사람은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릴 것이다. 그들은 모두 하느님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예언서들에 기록되어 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은 누구나 나에게로 온다. 그렇다고 하느님에게서 온 이 말고 누가 아버지를 보았다는 말은 아니다. 하느님에게서 온 이만 아버지를 보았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도 죽었다. 그러나 이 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으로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여러분들은 여러분 삶에서 만난 가장 큰 기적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만일 저한테 그 질문이 던져진다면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내가 가톨릭 신앙으로 불려진 거라고 답을 할 거예요. 제가 가톨릭 신앙으로 불려진 거는 제 노력이나 공로로는 결코 받을 수 없는 은총이었습니다. 나 같은 자가 감히 누릴 수 있는 그런 은총이 아닌데 지금 제가 그런 은총을 누리고 있는 거죠. 그것도 이렇게 가톨릭 교회 안에서 하느님을 섬기는 사제까지 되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는 어머니를 따라서 절에 다녔습니다. 열심한 불자셨던 어머니는 어릴 때부터 저를 절로 데려가셨는데, 근데 저는 절을 가는 게 죽기보다 싫었습니다. 절 문간에 있는 험상궂은 그 사천왕도 무서웠고 또 대웅전에서 피어올리는 향냄새도 역겨웠습니다. 근데 그 절의 주지스님이 아주 고명하신 분이신데 늘 저더러 부처님께 바쳐진 아이라면서 크면 머리 깎여서 절로 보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근데 저는 그 말이 그렇게 듣기가 싫었고 그 때문에 악몽을 꾸는 날도 많았습니다. 자라면서는 도망치듯 절을 멀리했고 어머니도 머리가 굵어진 저한테 더 이상 신앙을 강요하지 못하셨죠. 근데 그러다가 중학생이 되면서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생겼고 그 아이의 환심을 얻기 위해서 그 친구를 따라서 성당이라는 곳에 첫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그날 저는 가톨릭 교회의 진리의 아름다움에 취해서 마치도 천국에 와 있는 듯 황홀함에 젖어들었고 그날부로 바로 교리 수업을 받고 그렇게 세례를 받았죠. 그리고 세례 이후에 제 삶은 저도 모를 어떤 힘에 끌려다녔습니다. 몇 번의 기적 같은 일들을 겪었고 실제로 아주 큰 기적도 만났습니다. 정말 논리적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그런 우여곡절들을 겪고 마침내 저는 사제가 되어질 수가 있었죠. 여자친구를 신부로 삼으려다가 도리어 제가 이분의 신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주지스님의 예언대로 저는 진짜 중이 되었죠. 물론 동양중은 아니지만은 서양중도 중은 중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톨릭과는 전혀 인연이 없던 제 삶 속에 하느님께서 몸소 찾아와 주셨고 한 여자아이를 통해서 제게 신앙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아마 하느님의 자비께서 이끌어 주시지 않으셨더라면 결코 여기 이 자리까지 저는 올 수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가톨릭 신앙을 알고서부터 길이 달라지고 삶이 변하면서 제 인생도 완전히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가톨릭 신앙은 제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어떻게 이거를 기적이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받을 수 없는 걸 받은 거라면은 그는 분명 기적인 거죠.
여러분들은 지금 믿고 있는 여러분들의 가톨릭 신앙이 어떻게 여러분을 찾아왔는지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 표현에 다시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가톨릭 신앙을 찾아온 것이 아니고 가톨릭 신앙이 여러분을 찾아왔다는 것, 이거 이해가 되십니까? 대부분의 우리 가톨릭 신자들은 자신이 가톨릭 신앙에 입문한 게 자신의 선택과 결정의 결과라고 그렇게 믿고들 있지요. 그래서 누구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느 날 아는 지인이 성당 다니자고 해서 그래서 마음이 동해서 성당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또 어느 누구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당 다니고 싶어서 내, 나 스스로가 교회 문을 두드려서 지금 성당에 다니고 있는 겁니다. 자신의 삶을 마치 자신이 선택했듯이 자신의 종교와 신앙도 자신의 자유로 그렇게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했다고 믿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만큼 큰 오해가 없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않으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은 권위 있는 교황님의 말씀이 아니십니다. 저명한 신학자의 말씀도 아닙니다. 무오하고 무료하신, 결코 오류나 거짓이 없으신 지엄하신 성자 그리스도의 말씀이시죠. 그러니 가톨릭 교회로 불려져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의 신적 성령에 참여하는 이 특권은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권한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방금 제 경우도 봤잖아요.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과 부르심이 없었더라면 그냥 그대로라면 저는 중이 되어 있거나 기껏해 본들 불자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가톨릭이 뭔지도 모를 집안에서 하느님을 만나게 하신 것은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고 하느님의 하회와 같은 자비가 아니고서는 감히 허락되어 줄 수 없는 그런 은총이었던 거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세례를 받고 이렇게 가톨릭 신자가 된 거, 이게 어떻게 당연한 거겠습니까? 결코 당연한 게 아닌데도 우리는 이걸 너무 당연하다듯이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고 있습니다. 세례를 너무 쉽게 주니까 싸구려라고 생각하나 본데, 지금 여러분들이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이 가톨릭 신앙은 결코 싸구려가 아닙니다. 감히 받을 수 없는 걸 받은 거고 감히 누릴 수 없는 걸 지금 누리고 있는 거예요. 하늘의 별만큼, 바닷가의 모래알만큼 무수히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내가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 가톨릭 신앙으로 초대되었다는 그 사실은 아무나 받을 수 있는 은총이 결코 아닙니다. 바닷가의 큰 넓은 모래사장에 그 모래 하나를 집어서 손바닥 위에 올려놓은 그 이상으로 영광스러운 간택인 거죠. 아니, 그보다도 더 귀한 선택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 내가 받은 이 가톨릭 신앙은 천주성부께서 특별히 허락하신 선물입니다. 이 선물은 아무나 받을 수 있는 은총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은총을 그냥 은총이라고 부르지 않고 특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특별한 은총이라는 뜻이에요. 즉 은총의 은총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가 믿고 있는 이 가톨릭이 어떤 종교인지 아십니까? 하느님의 계시 진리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참된 계시 종교입니다. 그것도 예수님께서 직접 세우신 교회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여러 개를 세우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 좌위에 하나의 교회만을 세우셨죠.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로써 예수님은 유일무이한 교회로 이 가톨릭 교회를 세우셨고 우리가 구원받는 데 필요한 모든 은총들을 이 가톨릭 교회 속에 다 맡겨 놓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 가톨릭 교회만이 구원의 가장 확실한 보증이고 하나님의 은총을 온전히 보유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이 유일무이한 하나의 교회가 이천 년 동안 가장 큰 파속에서 정교회가 떨어져 나갔고 개신교가 갈라져 나갔고 성공회가 멀어져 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림 없이 꿋꿋이 거룩하게 보편되이 사도로부터 그렇게 이어왔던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 가톨릭 교회로 불림받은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구원받는 데 있어서 이 이상 뭐가 더 아쉽겠고 뭐가 더 필요하겠습니까? 정말로 이 사실을 가슴 깊이 깨닫는다면 정말 우리 입에서는 절로 감사가 나와야 옳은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고맙고 감사할 일입니까? 세상에는 무수히 많은 종교들이 있는데 그 많은 종교들 가운데에서 내가 가톨릭 교회로 불림을 받았다는 겁니다. 하느님을 부정하는 그런 무신론자들인 불교도 아니고 거짓된 신을 하느님으로 믿는 무슬림도 아니고 반쪽짜리 하느님을 믿는 유대교도 아니고 가톨릭 교회에서 떨어져 나가서 하느님의 계시 진리가 변질된 개신교도 아니고 미신과 우상에 물든 힌두교도 아니고 내가 지금 가톨릭으로 불림을 받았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 동양의 이 작은 나라에 어떻게 이렇게 기묘하게 신앙의 씨앗이 뿌려져서 나한테까지 그 신앙이 닿아서 지금 내가 이런 호사를 다 누리는 거지. 이거는 정말 기적 같은 일이고 신비로운 신비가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 사실을 잘 모르죠. 이 사실을 깊이 깨달아야 하는데도 가톨릭 신자들 절대 다수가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자신이 받은 게 정말 어떤 건지를 모르니까 이 냉담 같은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나는 거고, 미지근한 신앙인들이 생겨나는 거고, 기도 없이 사는 신자들로 넘쳐나고 있는 거죠. 이 사실을 진짜로 깨닫는다면 어떻게 냉담할 수 있겠고 어떻게 미지근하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제발 가톨릭 신앙을 제대로 믿으셨으면 합니다. 제발 참된 가톨릭 신앙으로 들어오셨으면 합니다. 이 엄청난 은총을 받고도 내가 무엇을 받았는지조차 모르고 끝내 그 속에 숨겨진 보화를 발견하지 못한 채 죽는다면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되겠어요. 물론 이걸 모른다고 해서 사는 데는 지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받은 선물이 얼마나 엄청난 건지를 모른다는 게 얼마나 비참한 일인지를 우리는 죽어서는 분명히 깨닫게 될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수 없는 걸 받았다는 것을 그때 가서는 분명히 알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때는 너무 늦을 겁니다. 그때는 정말 많이 아파해야 될 거고 그 기회를 놓쳐버렸던 그 애달픔에 몹시 후회하게 될는지도 모릅니다. 살면서 이 가톨릭 신앙을 단 한 번만이라도 제대로 그렇게 알고 가야 되지 않겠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가톨릭 신앙보다도 훨씬 더 심오하고 풍요로운 깊이가 이 가톨릭 교회 속에 감춰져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반드시 그 보화를 발견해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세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가 참여하고 있는 이 미사가 어떤 의미이고 내가 영하는 성체가 무슨 의미인지 그걸 제대로 깨닫지 못하면서 그냥 저냥 의무감으로 주일 미사나 근근히 나오는 그런 믿음을 가톨릭 신앙이라고 불렀어야 되겠습니까? 주일 미사 밥 먹듯 빠지고 일주일 내도록 기도 한번 안 하면서 그렇게 세례만 받았다고 자신을 가톨릭 신자라고 말하고 다니는 사람은 내가 진짜로 가톨릭 신자인지 아니면 무늬만 가톨릭 신자인지를 깊이 성찰해 보셔야 됩니다. 가톨릭 신앙도 제대로 살지 않으면서 그렇게 가톨릭 신자라고 말하고 다니는 것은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고백이 되는 겁니다. 가톨릭 신앙이 뭔지도 모르고 가톨릭을 제대로 알려고도 하지 않고 가톨릭을 알기 위해서 어떤 노력도 하지 않는다면 그는 가톨릭 신자로서 비극이고 불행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가장 행복한 길 속에서 가장 불행한 삶을 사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비극적이고 불행한 일은 없는 거죠.
우리는 오늘도 가톨릭 신앙의 진수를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성체성사가 그겁니다. 이 성체성사는 우리 가톨릭 교회만이 온전하고 유효하게 보존하고 있는 우리 가톨릭 신앙의 가장 진귀한 그런 보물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예수님은 이 가톨릭 교회의 성체성사 안에 실체 변화하셔서 성체 안에 참으로 현존해 주시기 때문이죠. 하나의 상징이 아니고 진짜로 성체 안에 살아계시는 겁니다. 이 위대한 기적을 오늘도 우리는 우리 눈앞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결코 만날 수 없는 하느님을 사제의 축성으로 모셔하시는 저 성체에 담아서 여러분의 입속으로 모셔줍니다. 우리가 원하기만 한다면 우리는 이 음식을 날마다 나날이 공짜로 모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치 않아서 영하, 영하지 못하는 것이 예수님이 안 주셔서 영하지 못하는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당신 몸을 주시기를 주저하시고 당신 몸을 내어주시는 것을 아까워하신 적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은 언제나 모든 은총들을 다 쏟아서 우리를 먹이시고 살리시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신을 먹고 그 원기를 회복해서 천국으로 나아갈 힘을 길러서 꼭 당신이 계신 천국까지 오라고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이 성체 예수님께서는 힘써 우리 영혼의 원기를 돋우시고자 기꺼이 우리 입속으로 들어가기를 마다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만일 우리라면은 배신 배반을 밥 먹듯이 하고 늘 불평불만을 하고 원망을 쏟아내는 그런 사람한테 정말 내 살을 먹이고 싶겠습니까? 성체가 내 살이면은 절대로 안 줄 것 같은 인간한테도 예수님은 그런 영혼한테조차도 영혼의 양식으로 당신을 아낌없이 주십니다. 이 양식을 먹어야만 영혼을 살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매 주일마다 매번의 미사 때마다 단 한 번의 결석도 하지 않고 단 한 번도 시간이 늦지 않게 우리에게 정확하게 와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미사에 빠지고 미사에 늦을 때라도 예수님은 단 한 번도 미사를 빠뜨리지 않으시고 미사에 늦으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이천 년을 넘어서 한결같은 충실성으로 당신의 신의를 보여주셨죠. 이렇듯이 당신이 하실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다 동원하시고 당신이 쓸 수 있는 모든 은총들을 다 쓰셔서 우리의 구령을 힘써 돕고 계신다면 예수님이 이 이상 뭘 더 하실 수 있겠고 이 이상 뭘 더 주실 수 있겠습니까? 구원에 이르는 충분한 길을 마련해 주셨으니까 이제 그 구원을 이뤄야 되는 것은 우리 각자의 몫이 되어질 겁니다.
제발 내가 무슨 은총을 얼마나 받았는가를 정확하게 셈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경하게 될 저 성체를 향해서 가톨릭 신앙으로 이끌어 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구원을 위해서 힘써 노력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